온 한국교회가 존경하는 우리 안 목사님 목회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중심으로 축하에 마지 않습니다. 우리 안 목사님은 한국교회 소중한 분이고 또 보석이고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고 부흥시키는 개혁자입니다. 오늘 한국교회가 이렇게 쇠퇴해지고 약해지는데 우리 안 목사님을 인해서 가는 곳마다 죽은 교회가 살아나고 약해진 교회가 강해지는, 그리고 쇠소가 되었던 교회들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아무나 할 수 없는 이 큰 사역에 쓰임받는 우리 안 목사님 중심에서 축하하고, 특별히 물맷돌이라는 이름으로 교회 이름을 바꾸면서 안 목사님의 사역 범위가 더 넓어지고 전보다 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이 다윗의 물맷돌처럼 교회가 힘있게 성장하고 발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중심에서 바라고 축하합니다.